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오늘 인텔에 대해서 흥미로운 기사가 떠서 여러분들에게 요 소식을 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인텔 제가 말씀드리는 뭐 상황이니까 아예 인텔의 상황에 대해서 속속들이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인텔이 이번에 2분기에 적자가 났습니다, 여러분. 자, 그 인텔이 2분기에 적자가 났어요. 자, 삼성전자가 여러분 적자 났다고 한번 상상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상상하기도 싫은 일이죠. 지금 인텔의 상황이 그 정도로 힘들다, 자금 사정이 그 정도로 안 좋다라는 것을 지금 반증을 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상황이 이런데, 자, 자본 끌어들인 인텔, 예, 삼성 추격, 뭐 가속 페달을 밟는다, 뭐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는데 실제 돌아가는 이야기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반도체가 어렵다는 겁니다. 자, 지금 나가고 있는 게 이제 <laughs> 인텔의 이제 그 신공장 렌더링 이미지입니다. 자, 파운드리 신공장을 추진하고 있는 인텔이 투자 자본을 끌어들였습니다. 캐나다의 브룩필드 자산운용하고 합작 투자를 통해서 미국 애리조나에 계획하고 있는 공장 두 곳을 신설하고 업계 1, 2위인 삼성전자와 TSMC를 추격을 하겠다, 뭐 이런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현지 시간 24일 월스트리트 저널 등 외신에 따르면 인텔은 캐나다 자산운용사인 브룩필드와 합작사를 설립해서 미국 애리조나 챈들러에 신설하는 인텔의 반도체 공장에 투자한다, 이렇게 했는데 합작사 지분은 뭐 인텔이 51%, 그 다음에 브룩필드가 49%를 확보하고 이렇게 공장을 한다. 이렇게 사실상 파운드리 공장을 합작을 해서 하는 경우는 사실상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는 거의 처음으로 알고 있어요. 인텔이 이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제시를 한 건데요. 파운드리 공장 신설에 필요한 300억 달러가 들어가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한 40조 원 정도 됩니다. 이 40조 원 중에 20조 원 같은 경우에는 이런 투자사의 돈을 빌리고 나머지 20조 같은 경우에도 또 나머지 20조도 미국 정부가 추진하는 반도체 지원법 뭐 이렇게 이것저것 해서 이렇게 하겠다는 건데, 자, 물론 이런 부분은 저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은 이런 부분도 있구나라고 생각은 하지만, 네, 저는 여러분들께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초기 투자 비용을 조금 덜 들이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인텔이 이런 식으로 가고는 있지만 사실상 인텔은 지금 초기 투자 비용에 돈이 많이 없죠. 돈이 없으니까 이렇게 합작사를 같이 설립을 한다고 보고요. 보통 우리가 기업 같은 경우에는 초기 비용이 뭐 삼성전자가 뭐 지금 30조, 40조 팹을 짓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지만 그 비용을 감수하면서도 하는 건 뭡니까? 예, 초기에 30조, 40조 들어가지만 수십 배의 수익을 나중에 거둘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그렇게 투자를 하는 거죠. 삼성 지금 인텔 같은 경우에 수익을 반반 나눠버리면 나중에 수익이 발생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수익이 그만큼 많이 줄어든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인텔 입장에서는 제가 생각할 때 본인들도 이게 확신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리스크 분산 차원에서 오히려 이렇게 하는 게 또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인텔 같은 경우에 여러분 요 이야기 좀 드릴게요. 지금 파운드리 서비스의 적자가 지금 확대되고 있습니다. 인텔이. 그리고 계속 확대되고 있다 보니까 인텔 같은 경우에 이번에 2분기 적자는 파운드리 때문입니다. 그래서 뭐 물론 인텔에서는 보고서를 보면 뭐 앞으로 5년 후에 10년 후에는 파운드리에 뭐 흑자가 난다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그것은 이제 그때 가봐야 된다. 우리 저뿐만 아니라 많은 전문가들이 사실 인텔의 파운드리 사업에 대해서 약간 회의적인 시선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인텔은 이 인텔의 파운드리는 미래에 대한 비전 제시 차원이지 이것이 인텔의 미래의 먹거리가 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약간 의문이 있습니다. 자, 참고로 인텔이 지금까지 계속 내놓지 못하고 있는 DDR5에 들어가는 사파이어 래피즈 CPU, 신규 CPU 같은 경우에도 지속적으로 지금 1년 넘게 계속 지연되고 있는데, 이게 인텔의 기술력의 문제, 한마디로 말해서 인텔 파운드리 기술력의 문제 때문에 지금까지 계속 지연되고 있는 거거든요. 수율이 안 나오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이고, 자, 여기서 우리가 인텔의 지금 가장 강력한 경쟁자가 누구냐면 AMD입니다. AMD. 이 AMD인데, 참고로 우리가 지금 서버용 CPU, 지금 서버용 CPU를 제가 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면, 신규 데이터 센터는, 신규로 데이터 센터를 짓는 뭐 구글이든 아마존이든 이런 회사들은 신규로 데이터 센터를 지을 때는 AMD CPU를 많이 씁니다. 예, AMD CPU를 많이 쓰고, 지금 AMD 같은 경우에 DDR5용 CPU 서버에 들어가는 거는 4분기에 나오죠. 10월부터 나옵니다. 물론 이제 인텔 것은 내년쯤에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이제 기존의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에는 인텔 CPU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기존의 데이터 센터의 교체 주기가 보통 한 3년, 4년 정도 되는데, 이게 이제 교체 주기 할 때 인텔 이제 CPU가 많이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은 이제 인텔 걸 계속 쓰고 있지만, 신규 데이터 센터는 지금 AMD의 CPU를 많이 쓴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AMD의 비중이 더 올라갈 확률이 상당히 높다. 그래서 AMD 주가가 많이 가고 있는 거죠. 물론 AMD는 이 CPU만 하는 건 아니죠. 자, 그리고 AMD 같은 경우에는 PC CPU 같은 경우에 PC에 들어가는 CPU는 지금 점유율이 거의 한 30%대까지 올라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자, 서버용 CPU 같은 경우에도 그 AMD의 점유율이 처음에 1%였는데 거의 지금 10%까지 점유율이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신규 데이터 센터, 신규 클라우드 쪽에서는 AMD CPU의 그 부분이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인텔 파운드리 같은 경우에 물론 주요 고객사까지 확보를 하면서 당초 예상보다는 지금 빠르게 시장에 진입하고 있다는 평가는 받고 있습니다. 대만의 미디어텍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하지만 지금 작년 3월에 파운드리 사업 재진출을 선언한 당시에만 해도 조금 뒤늦게 뛰어들어 가지고 TSMC하고 삼성전자의 철옹성을 뚫기란 어려울 것이라는 예상은 했지만 대만의 팹리스이자 글로벌 모바일 AP 점유율 1위인 대만의 미디어텍을 새로운 고객사로 맞이하면서 분위기가 조금 급반전되는 부분은 없지 않아 있기는 있지만 그렇지만 대만의 미디어텍은 사실상 TSMC와 거의 동반자 관계로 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인텔 쪽에 준다고 하더라도 이거 첨단 공정에 있어서는 아마 반반 가거나 아니면 조금 물량을 한번 줘보든지 아니면 아예 레거시 공정으로 가든지 그렇게 될 확률이 높다라는 거. 지금 현재까지의 인텔의 파운드리는 좀 현재 돌아가는 분위기는 암울하다. 그리고 인텔의 적자의 중심에는 파운드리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다시 한번은 아니죠. 처음이죠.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